올해 구십삼 세 지구 최강동안녀라는 게시물이 인터넷에서 엄청난 화제를 일으켰는데요. 이 게시물의 주인공은 바로 이길여 총장님입니다. 이 사진은 동창들과 만난 행사장에서의 사진이라고 하는데요. 그냥 보면 팔순잔치에 온 딸로 보입니다. 그리고 가수 싸이의 강남스타일 노래에 맞춰 말춤을 춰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이게 왜 이슈가 되었냐면 바로 이분의 나이 때문이었습니다. 이길여 가천길병원 총장님은 천구백삼십이 년생으로 올해 구십삼 세이시며 이번에 바뀐 만 나이로 했을 때에도 구십일 세이십니다. 조금 와닿게 말씀드리면 돌아가신 노태우 전 대통령과 동갑이고 윤봉길 의사가 의거한 해에 태어나신 겁니다. 현실감이 없을 정도로 연장자이심에도 불구하고 현재 가천길병원, 가천길재단, 경일일보 등의 오너로서 경영일선에서 왕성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계십니다. 구십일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십 대도 울고 갈 꼿꼿한 허리와 흐트러짐 없는 자세 그리고 풍성한 머리숱과 동안 피부는 정말 놀라운데요. 오늘은 이길여 총장님이 직접 밝히신 동안 비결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잘 웃는 것이라고 합니다. 스트레스는 노화를 가져오기 때문에 받아봐야 나만 늙는다는 마인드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려 하고 모든 일에 긍정적으로 생각한다고 하셨는데요. 이천십구 년 예일대 의대 연구팀은 우울증이 뇌 노화를 가속시킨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양전자 단층 촬영을 통해 뇌를 스캔한 결과 우울증 환자가 인지장애와 기억력 결핍에 문제가 생긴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이길여 총장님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나만 손해라는 마음으로 항상 미소 짓고 행복하게 지내고자 노력하셨다고 합니다. 또한 총장님은 결혼과 출산을 하지 않으셨다고 하는데요. 혼자만의 일도 벅찬데 자식 걱정, 손자 걱정은 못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아무래도 인간관계로 인한 스트레스가 상대적으로 적었던 것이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이 되었던 것 같긴 합니다. 그러나 가족을 통해 얻게 되는 행복감과 소속감도 삶에서 차지하는 부분이 적지 않으니 이 부분은 개인의 선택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외로움을 타지 않는 것입니다. 미국 유학 시절 다른 친구들은 외로움에 잠을 못 자도 총장님은 눕자마자 잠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이 외로움은 수명을 단축시키는 면에서 흡연보다 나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는 사람보다 염증과 불안이 많고 덜 활동적인 경향이 있기 때문에 건강이 악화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또한 외로움을 많이 느끼시는 분이 치매가 걸릴 확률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높다고 하는데요. 총장님은 혼자 사시니까 집에 들어가면 외롭지 않냐는 질문에 감각이 둔한 건지 전혀 외롭지 않고 오히려 누가 있으면 거추장스러울 것 같다며 매 순간 행복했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는 물을 충분히 마시고 음식을 절대 맵고 짜게 먹지 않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비결이라고 이야기하셨는데요.
우리의 몸의 팔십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건강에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물 섭취에 관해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속설은 하루에 이 리터, 즉 여덟 잔의 물을 매일 섭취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이 주장은 칠십여 년 전 미국 연구에서 나온 연구를 잘못 해석한 결과입니다. 사람마다 적정량의 물 섭취량이 다른데요. 체중이 무거울수록 물 필요량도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줄어들면서 필요한 양보다 물을 적게 섭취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물을 목이 마를 때만 마시는 게 아니고 규칙적으로 마시는 습관을 들여 적절한 양의 수분을 꾸준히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꺼번에 오백 밀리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지 않기를 권고하는데요. 한꺼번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혈액 속 염분 농도가 급격히 낮아지면서 현기증이나 구토 증상 등이 나타나고 신장에도 부담을 줄 수 있는데요. 이는 심한 경우 혼수 상태에 빠질 수도 있는 위험한 증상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물을 마실 때는 한 번에 오백 밀리리터 이내, 한 시간에 천 밀리리터 이내로 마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로 강조하신 것은 산책입니다. 이길여 총장님은 하루 한 시간의 산책을 꼭 하셨다고 하는데요. 식후에 하는 산책은 우리 건강에 아주 이로운 습관입니다. 바로 혈당 스파이크를 잡아주는 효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식후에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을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는데요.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면 이를 안정시키기 위해 췌장에서 인슐린을 많이 내보내게 되는데요. 이러한 과정이 반복되면 췌장이 망가지고 인슐린 생성을 제대로 하지 못해 결국은 당뇨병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때 가벼운 산책을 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잡아주어 췌장의 부담을 줄여주게 되는 것이죠. 또한 산책은 과도한 인슐린 분비로 인해 저혈당 증상인 식곤증과 당땡김, 어지럼증 등의 증상을 완화시켜 주기도 합니다. 이길여 총장님이 꼭 지키셨다고 하는 하루 한 시간의 산책, 우리도 꼭 지켜서 구십 세까지 팔팔하셨으면 합니다. 이길여 총장님은 아름다운 바람개비라는 책을 출간하셨는데요. 한 인터뷰에서 바람개비를 좋아하는 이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맞바람이 바람개비를 돌리듯이 사람은 고난과 역경을 통해 삶의 동력을 얻는다고 확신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었지만 그것이 언제나 나를 나답게 단련하고 성취로 이끄는 동력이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신의 커리어를 운이 아닌 노력이라고 자신있게 말씀해 주신 이길여 총장님의 피나는 노력이 얼마나 대단했을지 짐작이 되는 말씀이셨습니다. 오늘 알아본 이길여 총장님의 지구 최강동안은 정신적 건강과 육체적 건강 모두를 잘 챙기셔서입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통해 스트레스를 덜 받고 혼자여도 외로워하지 않으며 자신을 믿는 강인한 마음가짐으로 정신적 건강을 챙기셨고 육체적 건강을 위해서 꾸준한 수분 섭취와 하루 한 시간의 산책으로 현재의 성공과 동안의 모습을 갖추신 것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이길여 총장님의 동안 비결을 삶에 적용하셔서 정신적 건강과 육체적 건강 모두 챙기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